축복은, 축은 한자로 빌축이므로 축복은 복을 구하다 혹은 복을 빌다는 의미다. 따라서 축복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만 사용 가능한 말이다. 네, 그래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말은 조금 오류가 있는 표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사전을 찾아보면 축복이라는 말이 1번으로 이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본래 근원은 이 뜻이라는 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축복이라는 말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특별한 복이라는 용어로 너무 많이 사용해서 이 역시도 사전에 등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리 원칙과 좀 근원을 따지는 이들과 같이 신앙생활을 할 때는 주의하는 게 필요해요. 예를 들면 어떤 교회 안에서는 그 말을 쓰면 아, 저 사람 성숙자반도 안 읽어봤네, 이렇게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면 축복이란 말이 사전에 두 가지 의미가 병기되어 있기 때문에 너 그거 잘못된 거야 라고 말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